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국토정보교육원의 이종필 교수입니다. 우리는 이 순간에도 빅데이터를 빼놓고 얘기할 수 없을 만큼 이미 방대한 디지털 데이터와 함께 살고 있습니다. 디지털 데이터는 사 차 산업을 시작으로 드론, 디지털 트윈, 메타버스 등 다양한 기술 분야와 연결됩니다. 이런 화두 속에서 우리에게 가장 친숙한 단어는 아마도 드론이 아닐까 생각합니다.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사 차 산업시대의 핵심 키워드인 드론과 관련된 교육과정 중 드론 영상 처리 과정에 대해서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드론 영상 처리 과정은 드론에 대한 기본 이론과 비행 실습을 포함하여 모두 여덟 개 과목으로 구성되고 총 오 일 동안의 교육으로 진행됩니다. 교육 첫날에는 드론의 기본 구성 요소와 항공역학, 그리고 안전한 드론 비행을 위한 계획 수립 등 드론을 운용하기 위한 기본적인 내용으로 시작합니다. 다음으로 지상 기준점 측량 방법을 통해 드론 영상의 위치 정확도 향상과 검사에 관한 내용과 함께 여러분들이 직접 드론을 비행하고 촬영할 수 있는 비행 실습 시간으로 구성됩니다. 교육 중반에는 소프트웨어 운용 방법을 시작으로 정사 영상 제작에 대한 이론과 컴퓨터 실습을 통하여 고품질의 정사 영상을 제작하게 됩니다. 이어서 이전 수업 내용을 바탕으로 그 결과물을 활용한 애니메이션 제작과 문화재 영상 데이터로 쓰리디 모델링 제작 등 응용 분야를 통해 드론 영상 처리를 위한 여러분들의 시야를 넓혀드릴 것입니다. 마지막 시간에는 다양한 국토조사 업무 활용 사례 등을 통해 그동안 잠들어 있던 여러분들의 잠재력을 깨워드리겠습니다. 지금까지 사 차 산업시대의 핵심 키워드인 드론을 활용한 영상 처리 과정에 대해서 살펴보셨습니다. 모든 과정에는 기본이 중요합니다. 드론 영상 처리 과정은 지적과 공간 정보를 융합할 수 있는 기본 교육이 되겠습니다. 여러분 모두 건강 유념하시고 빠른 시일 내에 교육원에서 만나 뵐 수 있는 날을 기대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